안녕하세요. 성인 여러분들의 영어 책임지고 있는 Patrick입니다. 오늘은 대부분의 성인 학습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 바로 영어 발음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학창시절에 영어 공부 어떻게 하셨나요? 대부분 읽기나 문법 위주로 공부하셨을 거예요. 대학교 졸업할 때쯤에는 토익 스피킹이나 오픽 테스트에서 대부분 스크립트를 외워서 점수를 따는 데 집중하셨겠죠. 그런데 막상 취업해서 외국인 동료들과 업무를 하다 보면 회의에서 상대방이 하는 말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거나 내가 이야기했을 때 상대방이 다시 되묻는 경험, 이런 경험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 정말 스트레스가 엄청나죠. 오늘은 이 발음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핵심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이론적으로는 간단하지만 이게 익숙해지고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정말 반복 훈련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피치입니다. 이건 한국어와 가장 큰 차이점이기도 해요.
I want to show you the secret of English pronunciation. I want to show you the secret of English pronunciation.
먼저 영어로 이런 문장이 있어요. 한국어로 제가 설명해 보면은 영어 발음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로 번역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우리가 잘 들리는 부분이 있고 잘 안 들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잘 들리는 부분을 content words 이렇게 얘기하고 한국어로는 내용어라고 해요. 그리고 잘 들리지 않는 부분은 function words, 기능어라고 해요. 영어에서는 있었지만 한국어에서는 자연스럽게 생략되는 단어들이 있어요. 나, 너 이런 단어들은 필요하지만 생략되었죠. 이게 바로 한국어의 특징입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들은 그냥 생략해버리는 게 바로 한국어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영어는 이렇게 당연한 이야기들도 실제로 적거나 말할 때 절대 빼지 않아요. 대신 뭐 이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발음을 아주 약하게 하고 빠르게 하는 것뿐이죠. 우리가 언어를 사용하는 방식이 조금 다른 것뿐이지 우리가 기본적인 생각은 비슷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발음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다시 볼게요. I, T, E, the, the, the 이렇게 기능어들은 아주 약하고 잘 들리지 않도록 발음하는 게 특징이에요. 대신에 내용어인 want, show, secret, English, pronunciation 이거는 아주 정확하게 발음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연결해 주는 거죠.
I want to show you the secret of English pronunciation. I want to show you the secret of English pronunciation.
연결하면은 영어식 발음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내용어와 기능어의 발음을 강약을 조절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문장 전체에 리듬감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게 바로 영어 발음의 핵심인 피치, 억양과 리듬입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내용은 몇 번 듣고 이해한다고 이게 적용되지는 않을 거예요. 대신 이걸 이해하시고 여러 가지 문장에서 실제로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다음에는 이것들을 이용한 구체적인 연습 방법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에도 기대해 주세요.